안녕하세요. 오늘은 실생활에 꼭 필요한 그리고 매달 통신비를 아껴주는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2025년 알뜰폰 요금제 완벽 가이드입니다. 알뜰폰이 뭔지 아직 낯설거나 어떤 요금제가 좋은지 고민 중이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알뜰폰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볼까요? 알뜰폰은 MVNO라고 부르는 서비스인데요. 기존의 통신사망을 빌려서 저렴한 가격으로 통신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통화 품질이나 데이터 속도는 그대로인데 요금은 훨씬 저렴한 거죠. 최대 50%까지 요금이 절감되기도 합니다. 게다가 대부분 약정도 없고 유심비 무료 이벤트도 자주 있으니 참 똑똑한 선택이죠. 2025년에는 월별로 다양한 요금제 트렌드가 있습니다. 1월은 유심 무료 이벤트가 많고 2월은 5G 요금제 확산, 3월은 1,900원짜리 초저가 요금제가 등장했어요. 시기에 따라 가장 유리한 요금제가 달라지니 가입 전에 트렌드를 꼭 확인해보는 게 좋겠죠? 다음은 통신망별 요금제 비교입니다. KT망은 통화 품질이 안정적이고 SKT망은 전국 어디서든 안정적이며 LGU망은 5G 속도와 무제한 요금제가 많습니다. 살고 계신 지역이나 주로 사용하는 환경에 따라 망을 잘 고르는 것도 중요하답니다. 이번에는 사용 목적별 추천 요금제를 알아보죠. 5G 영상 많이 보시는 분, 리브엠 5G 무제한. SNS 영상 중간형 KT M모바일 11GB 2GB1. 간단한 용도 스노우맨 1GB 100분단 1,900원. 업무용 LG엘로 100GB 5Mbps. 내가 스마트폰을 주로 어디에 사용하는지 그 패턴을 먼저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수백 개 요금제 중 어떤 걸 골라야 할지 막막하셨다면 요금제 비교 플랫폼을 이용해보세요. MOYOPLAN MOYOPLAN, 알뜰폰허브 정부 공식, 스마트초이스 과기부 운영. 이런 사이트에선 실시간 요금 비교와 사용자 후기도 함께 확인할 수 있어 정말 유용합니다. 가입 전에는 꼭 확인해야 할 것들이 있어요. 약정 조건은 없는지, 유심 비용은 무료인지, 해외 로밍, 음성통화 품질 지원 여부, 고객센터 상담이 가능한지, 사용자 후기는 어떤지, 특히 이벤트 요금제는 조건이 숨겨져 있을 수 있으니 꼼꼼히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주 받는 질문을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5G 요금제도 있나요? 네, 특히 LG망에서는 저렴한 5G 요금제가 다양하게 나옵니다.
번호 이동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10분이면 끝나요. 무제한은 정말 무제한인가요? 대부분은 일정량 초과 시 속도 제한이 생기므로 주의하세요. 어디서 비교하면 좋을까요? 모요, 알뜰폰허브, 스마트초이스. 이 세 곳이 가장 믿을만합니다. 알뜰폰은 단지 저렴하다는 이유만이 아닙니다. 자신에게 꼭 맞는 요금제를 찾는 지혜로운 소비가 필요한 시대죠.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항상 친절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